자, 오늘 이 분석에서는 일본의 상징, 바로 그 사무라이의 이름에 숨겨진 비밀을 한번 언어학적으로 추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일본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바로 사무라이죠. 다들 일본 고유의 무사도 정신을 가진 아주 용맹한 전사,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말이죠. 일본어 사전을 한번 찾아보면 정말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사무라이의 어원이 사부라후라는 단어에서 나왔다는데 그 뜻이 뭐냐면 곁에서 모시다라는 거예요. 아니, 칼을 든 전사인데 이름의 뜻이 모시는 사람이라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정말 이상한 모순, 이걸 풀 수 있는 열쇠는 바로 사무라이라는 단어 자체, 그 뿌리에 숨어 있습니다. 일단 모든 기록을 보면 사무라이는 사오부라후라는 동사에서 왔다고들 해요. 그러니까 귀족 옆에서 호위하면서 고개 숙이고 있는 모습, 딱 그 곁에서 모신다는 뜻인 거죠.
자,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첫째, 왜 하필 이렇게 복종적인 의미의 이름이 붙었을까? 그리고 둘째, 이렇게 강력한 전사 집단이 도대체 역사 속에서 어디서 갑자기 툭 튀어 나온 걸까요?
그런데 아주 흥미로운 이론이 하나 있습니다. 특정 언어의 변화 규칙을 분석해봤더니 그 해답이 놀랍게도 고대 한국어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보시죠. 사무라이의 옛말이 사부라인데 여기서 앞부분 사부에 한번 주목해보세요. 이 이론은 이걸 우리말 싸움과 한번 비교해봅니다. 이 이론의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말의 받침 미음 소리가 일본어로 넘어가면 종종 비읍 소리로 바뀐다는 규칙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싸움의 미음 받침이 비읍으로 바뀌면서 사부가 되었다. 이런 주장입니다.
자, 앞부분은 그렇다 치고 진짜 재밌는 건 뒷부분입니다. 라이는 그럼 뭘까요? 이 이론에서는 이걸 남자를 뜻하는 우리 옛말 아비와 연결시킵니다. 이것도 언어학적인 음운 변화 규칙으로 설명이 가능한데요. 아비에서 첫 소리 이응이 그냥 사라지고 비읍 소리가 시간이 흐르면서 후, 나, 투 같은 부드러운 소리로 바뀌는 거예요. 그렇게 아비가 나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두 조각을 한번 합쳐볼까요? 싸움에다가 아비를 더하면 싸움아비가 되죠. 와, 그러니까 사무라이가 섬기는 자가 아니라 싸움을 직업으로 하는 남자들, 바로 이 우리말에서 왔을 수 있다는 정말 대담한 가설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언어적인 연결고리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패턴이 아주 중요한 다른 단어에서도 똑같이 반복해서 나타난다는 게 중요해요.
일본에서 사무라이를 부르는 또 다른 말이 있죠. 바로 부시입니다.
한자로는 우리가 아는 그 무사고요. 여기서 아까 봤던 그 규칙, 미음이 비읍으로 바뀌는 그 법칙이 또 등장합니다. 한번 보세요. 무가 부로 바뀌었죠. 한국어 무사가 일본식 발음 규칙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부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싸움아비가 사무라이로, 무사가 부시로. 이 완벽한 일치. 이게 과연 그냥 우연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몰랐던 거대한 역사의 흐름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단서일까요?
자, 그럼 이 언어적인 연결고리가 왜 생겨났는가? 그걸 이해하려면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7세기 한반도에서 벌어진 비극, 바로 백제의 멸망, 그 현장으로 말이죠.
서기 663년 백제는 결국 나당연합군에게 무너지고 맙니다. 이때 수만 명에 달하는 백제 유민들이 바다를 건너 일본으로 망명하는데요. 이들 중에는 아주 뛰어난 숙련된 군인들이 많았습니다. 바로 싸움아비들이었죠.
나라를 잃은 이 싸움아비들은 먹고 살기 위해 자신들의 칼솜씨를 이용해야 했습니다. 일본 귀족들의 경호원이 되거나 용병으로 싸웠죠. 자, 일본 사람들 눈에는 이들이 어떻게 보였을까요? 그냥 곁에서 모시는 사부라후, 이방인 무사들 정도로 보였겠죠. 하지만 그들 자신은 스스로를 뭐라고 불렀을까요? 싸움아비라고 불렀을 겁니다. 바로 이들이 일본 무사계급의 시작이 되었다는 주장입니다.
그런데 이 싸움아비들이 단순히 남을 모시는 역할에만 머물렀을까요? 아닙니다. 이들은 결국 일본의 권력 중심부로 들어가게 되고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막부라는 강력한 무사 정권을 세우게 되죠. 우리가 아는 그 쇼군, 이 다스리는 수세기 동안 일본을 지배했던 바로 그 군사 정부 말입니다.
자, 여기서 또 한번 언어의 비밀이 나옵니다. 막부의 부라는 글자 있죠? 이걸 아까 그 이론으로 다시 풀어보면 정말 또 한번 놀라게 됩니다. 보통 관청을 뜻하는 이 부라는 글자 역시 원래는 사람, 즉 우리말 아비에서 온 단어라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사무라이는 섬기는 자가 아니라 싸우는 남자, 즉 싸움아비인 거고요. 막부는 그냥 천막정부가 아니라 바로 그 싸움아비들이 모여있는 사령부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결국 망명객이었던 그들이 원래 주인을 몰아내고 일본의 지배자가 된 그 파란만장한 역사가 이 단어들 속에 그대로 녹아있다는 거죠.
백제에서 건너온 싸움아비들. 이들은 사무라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일본 역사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무력과 정복의 역사, 그 가장 꼭대기에 서 있는 전설적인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마지막 이야기인데요. 일본 건국 신화의 최고 영웅, 야마토 타케르. 이 이름마저 사실은 정복하다, 세상을 평정하다는 뜻의 우리말 닦다에서 유래했다는 정말 놀라운 주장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